어? 토르님이 분노하셨다!
천둥이다!
어? 뭐야 이거! 엄청난 천둥이긴 하지만...
뭔진 모르겠지만 엄청 혼란스러워하는데?
이봐! 너희들!
어?
아, 당신은 도나르 씨?
너희들의 전투를 보고 있었다. 양쪽 다 훌륭한 전사임이 틀림없어. 이대로 죽게 하기엔 너무 아까워. 자, 이 틈을 타서 도망치는 것이다!
쓸데없는 짓을. 토르 녀석!
일곱개의 대죄여! 승부는 우선 미뤄두도록 하죠. 다음에 다시 만났을 때 결판을 지읍시다!
휴, 어떻게든 도망치긴 한 것 같네.
미안. 내가 나서지 못해서.
신경 쓰지 마, 단장. 그보다 딱 그 타이밍에 천둥이 치더니 덕분에 살았다니까.
아니, 그게 정말 그렇다니까. 엄청난 우연이었지. 때마침 천둥이 몰아칠 줄이야.
어?
그러고 보니 조금 전 병사들이 토르의 분노라고 하던데 그건 무슨 소리지?
어? 아, 글쎄, 무엇을 말하는 거지? 나는 전혀 듣질 못했는데.
토르는 이 세계 신 중 한 명으로 전투의 신이자 천둥의 신입니다. 사람들은 천둥을 토르 신이 일으킨다고들 하죠.
오, 그럼 그 토르신이 아까 우리를 도와줬던 걸지도 모르겠네.
네. 토르는 정의의 신이기도 해서 부당한 일을 싫어한다고들 하죠. 그러니 정말 우리를 도와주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응? <laughs> 그럼 난 그만 가보도록 하지. 다시 만나서 반가웠네. 그럼 이만!
내가 접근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뒷일은 잘 부탁한다.
맡겨만 두라고. 어?
내가 태어난 숲에서는 늑대인간 일족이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었어. 내가 어렸을 때는 숲은 아주 풍요로웠고 다양한 동물들이 살고 있었거든. 나는 부모도 죽고 형제도 없는 고아였지만 늑대인간 일족 모두가 진짜 가족처럼 나를 귀여워해줬어. 그런데 어느 날 마수가 습격해왔고 늑대인간 일족은 말 그대로 전멸당했어. 숲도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지.
그러니까 시체들이 널브러져 있는 모습을 보는 건 괴롭다는 말인가?
반 씨는?
내가 태어난 곳은 최악의 장소였어. 객사나 살인도 흔한 일이었고 약한 녀석은 먹이가 되거나 죽을 뿐이었지. 시체 같은 건 어렸을 때부터 나에겐 흔해 빠진 존재였어. 쓰레기통 같은 거리였으니까 변변치 못하게 살아왔었다고나 할까? 하지만 어? 이봐, 저게 뭐지?
우와, 엄청나다.
이거 참 장관이로군요.
높이는 어느 정도 되는 걸까? 100피트? 아니면 200?
아니, 300피트 이상은 되겠는걸.
와! 300피트! 속눈썹이라고 말할 수준이 아니잖아! 옛날 거인들은 대체 얼마나 크다는 거야!
태초의 거인 이미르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이미르가 죽은 뒤 그의 몸은 대지가 되고 흐르던 피는 바다가 되었으며 그리고 그의 두개골이 대지를 덮은 하늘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 엄청나게 장대한 이야기네요. 하지만 이 두 눈으로 직접 보고 있자니 왠지 그 이야기가 진실인 것만 같습니다.
흐르던 피, 그 태초의 거인이란 녀석은 죽어버린 거야?
네. 태초의 거인은 죽임을 당했고 그 시체에서 세계가 창조되었다. 신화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 신화는 왠지 무섭네요. 아! 크리에이션! 역시 다이앤이야!
와, 정말 놀랍군요. 이런 것도 가능할 줄이야.
안 되겠어. 그리고 내 마력은 시간이 지나면 다시 망가지고 말 거야. 틈을 막는 건 불가능해. 아!
보이는 범위 안에서 관측했을 때 13군데가 파괴된 것이 확인됐다. 그리고 현재도 계속 붕괴가 진행되고 있는 듯하다. 이 벽의 연대는 수천 년 이상. 확실히 신화로서 전해 내려올 만큼 오래전부터 존재해온 것은 분명하다. 오랜 세월을 거치는 동안 노후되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겠지. 하지만 내가 봤을 때 붕괴가 시작된 건 지극히 최근 2, 3년 이내일 것으로 추측된다.
응? 그렇다는 건 무슨 뜻이야?
수천 년 동안 망가지지 않았던 벽이 최근 몇 년 사이에 무너지기 시작했단 거잖아? 때마침 수명이 다한 건지 누군가 일부러 망가뜨린 건지는 알 수 없지만.
망가뜨렸다니, 이렇게 큰 벽을?
그래, 웬만한 힘으로는 절대 파괴할 수 없을걸? 이 벽을 창조해낸 힘과 동등한 힘이 아니고서야.
과연 신화로 전해 내려오는 인물과 동등한 힘을 가진 존재. 다시 말해서 그건 신일지도 모르겠어.